안녕하세요, 노루점핑입니다. 네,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 일 오늘의 챌린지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오늘은 그냥 노무브로 제자리에 앉아, 아, 제자리에서 하는 걸로 할게요. 첫 번째 나라 태국이겠죠? 그냥 방콕 찍어주고. 네, 다음 여기는 어디죠? 칠레, 그, 그러니까 나, 남아, 뭐라고 하죠? 남아메리카 국기들 많은데, 어, 그쵸? 파라과이, 칠레, 브라질, 이거 아르헨티나, 우루과이 있죠? 근데 젠포인가요, 여기가? 뭐죠? 자동차 번호판 보면은 젠 일단 쓰리네요. 젠 쓰리고 잘 모르겠는데 몬테비데오 정도 찍으면 될 것 같거든요. 몬테비데오 한번 찍어보고, 어, 근데 북쪽으로 뭔가 저렇게 있는데 뭐 이런 데인가요? 아, 저희구나. 네. 다음 세네갈 혹은 그 여기, 네, 나이지리아죠. 나이지리아고 약간 뭐 카노 정도 찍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 분위기고요. 다음 나라는 유럽 어딘가인데 뭐 이탈리아인가요? 어딘가요? 자, 번호판 봐주면 네, 이탈리아 맞네요. 로마보다 로마는 아닌 것 같고 개인적으로 뭐 피렌체나, 근데 지금 북쪽으로 큰 물가가 있고 강 같은 게 있는데 뭐를 어떻게 찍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. 일단 로마 찍을지 어디를 찍을지 모르겠는데, 근데 약간 저기 북쪽에 산도 있고 한 거 보면은 뭐 이런 데인가요? 음, 뭐 로마, 나폴리 이런 쪽 영역 생각이 나는데 그러니까 남부보단 북부 같거든요, 느낌 자체가. 네, 그렇다 보니까 음, 애매하네요. 북서쪽으로 저렇게 나 있고 한 거 보면은 북쪽을 바라봤을 때 저렇게 쭉 두르고 있는 뭔가가 있는데 이게 어디가 말이 되죠? 뭐 이런 데인가요? 큰 도시 같긴 한데 큰 도시에 이런 광경이 있는 곳이 제노아? 글쎄요, 제노아는 아닐 것 같은데. 음, 나폴리? 나폴리가 이런 분위기였나요? 글쎄요. 어... 어, 저기 뭐라, 코뮌 디 트레, 트레스테라고 돼 있나요? 그게 어디죠? 음, 코뮌 디 트레스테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어딘지 모르겠네요. 처음 들어보는 도시인데.
음, 네, 여기는 없는 것 같고, 네, 뭔가 T로 시작하는 그런 도시 중에서는 딱히 말이 되는 게 보이진 않네요. 에스티이로 끝나는 것도 조금 신기하고 모르겠네요. 일단 로마 그냥 찍어볼게요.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 어, 뭐야, 슬로바, 슬로가 아니라 여기군요. 아, 트리에스테가 여기 있었군요. 네, 전 처음 본 도시네요. 자, 좋은 정보 알았고, 이게 슬로베니아 제가 아까 줌한 그 거리에서는 어, 잘 보면 보이긴 했네요. 네, 저런 도시 있다는 거 처음 알았고, 멕시코 같죠, 이건? 아마도? 자, 북반구고, 어, 근데 저거는 브라질 전봇대죠? 그럼 브라질 북동쪽 생각? 약간 드는 건 사실이고요. 아니면 칠레인가요? 칠레 전봇대인가요? 아니죠. 브라질이죠. 어, 잠깐만요. 아니죠. 말이 안 되는 게 왠가 했는데 포르투갈이기 때문이네요. 포르투갈 전봇대이고 그냥 뭐 중간 정도 찍어줄게요. 좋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의 챌린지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